천팔백육십구 년 하인즈는 피클과 식초 회사로 시작했어요. 피클과 식초로 이름을 알렸지만, 대공황이 닥치면서 사업은 무너졌죠. 결국 파산하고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시장엔 방부제 투성이 식품뿐이었죠. 특히 케첩은 최악이었고요. 하인즈는 신선한 재료만 고집했어요. 수백 번 실험 끝에 완벽한 케첩을 만들어냈죠. 투명한 병에 담아 위생을 증명했습니다. 고객들은 신선하고 깨끗한 하인즈 케첩에 열광했어요. 수요가 폭발하자 공장을 세워 대량 생산 체계도 갖췄고요. 세계 박람회에서 품질을 인정받으며 브랜드를 키워갔습니다. 하인즈는 미국을 넘어 세계 시장으로 나아갔어요. 지금의 하인즈는 세계적인 식품 기업이 됐습니다. 성실하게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쌓은 시간은 결국 세상을 바꾼다고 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케첩처럼 진하게 눌러주세요.